제가 보여드릴 손유희는요, 핫도그 아줌마입니다. 핫도그 준비, 핫도그 준비, 핫도그 아줌마, 핫도그 주세요. 아, 10개만 빨리 주세요. 작은 걸 말고 큰 걸 주세요. 케첩도 뿌려주세요. 찌! 다양한 음식으로도 표현할 수 있는데요. 한 가지 더 해보겠습니다. 만두 아저씨 준비, 만두 아저씨 준비, 만두 아저씨 만두 주세요. 아, 10개만 빨리 주세요. 작은 거 말고 큰 걸 주세요. 봉투에 담아주세요. 자!
제가 보여드릴 손유희는 우리 모두 다 같이입니다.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짝짝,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짝짝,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노래해. 우리 모두 다 같이 손뼉을 짝짝, 우리 모두 다 같이 발 굴러 쿵쿵, 우리 모두 다 같이 발 굴러 쿵쿵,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노래해. 우리 모두 다 같이 발 굴러 쿵쿵, 우리 모두 다 같이 고개를 끄덕, 우리 모두 다 같이 고개를 끄덕, 우리 모두 다 같이 즐겁게 노래해. 우리 모두 다 같이 고개를 끄덕.
제가 보여드릴 손유희는 막대 하나입니다. 막대 하나, 막대 하나, 산이 되고요. 산, 산, 산. 막대 둘, 막대 둘, 토끼가 되고요. 깡충, 깡충, 깡충. 막대 셋, 막대 셋, 고양이 되고요. 야옹. 막대 넷, 막대 넷, 문어가 되고요. 꿈틀, 꿈틀, 꿈틀. 막대 다섯, 막대 다섯, 무엇을 만들까? 막대 다섯, 막대 다섯, 예쁜 꽃이 되지요. 짱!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